팔각형 남자가 대세래요.
팔각형 남자.
키 175 이상, 뚱뚱하지도 마르지도 않은 적당한 체형, 상위 30% 정도 깔끔한 피부와 약간 훈훈 정도의 외모, 모나지 않은 둥근 성격, 중위권 이상 대기업, 중위권 이상 공기업 정규직 재직, 4년제 대학, 수능 상위 1% 이내 <laughs> 대학, 한서상위, 한성대, 서경대, 삼육대, 부모님 지원 포함 본인 자산 2억에서 3억 이상, 화목하고 노후 준비된 집안, 수도권 부모님 무교, 비흡연자.
팔각형 남자 조건이라는데 하나하나 보면 막 안 높은데 교집합으로 가면 생각보다 많지 않겠지?
팔각형 남자에 해당하는 남자 좀 있었나요?
저는 결혼정보회사 운영하니까 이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회사에. 제가 결정사 차릴 때 이런 남자뿐만 아니라 이거보다 더 나은 상위 1%만 이제 모아놓고 제가 차린 게 결정사거든요. 초반부터 저는 알고 있었어요. 결혼정보회사에 여자 회원들이 더 많아질 거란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 초반에는 전문직군, 잘생긴 분들 제가 많이 모집했습니다. 저희 학교 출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많고 학교는 대부분 다 이 정도 되는데
그럼 팔각형 남자가 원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
팔각형 남자는 팔각형 여자를 원할 것 같고, 이게 그렇게 막 눈 높은 건 아닌데 이걸 다 집합해 놓으면 진짜 따지는 거지. 이렇게 따지면 결혼 못 하는 거지. 육각형도 사실 어려운데 저는 당연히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많겠죠. 저는 결정사 대표니까. 근데 일반 사람이 이걸 다 충족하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내가 봤을 때 이건 여자가 만들었어. 이러니까 여자들이 결혼 못하는 거야. 이런 걸 퍼뜨리면 안 돼. 안 따지던 여자들도 따지게 되거든요. 대한민국 육각형에 들어간 남자들은 별로 없어요. 다른 거는 다 부합할 수는 있으나 성격 이런 거에 부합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다 조목조목 따져서 들어간 남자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막 20각형 남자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진짜 결혼 못하는 거지. 이걸 만든 여자는 몇 각형일까요? 이렇게 따지는 사람일수록 가진 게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가진 사람들은 따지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여자들이 지금 결혼 안 하고 이런 남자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굳이 팔각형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
팔각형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더보다 매칭을 오는 게 맞지. 소개는 시켜줄 수 있지. 근데 결혼은 모르겠다. <laughs> 결혼은 알아서. 이런 분들은 저희 회사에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도 원하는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요. 내가 이 정도 팔각형에 부합이 돼야 돼요. 이런 사람을 만나려면. 이런 사람은 많아요. 근데 내가 이 정도 돼야 된다니까? 이 정도 급을 만나려면 내가 팔각형이 돼야 돼요. 내가 팔각형이 아닌데 팔각형 남자가 만나질 리가 없겠죠? 학교에서도 보면 무리지어 다니는 그 급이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비슷한 사람끼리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즘 또 중요해진 게 여자들 경제력이 결혼해서 엄청 중요해졌다면서요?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근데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여자들의 경제력이 중요하지만 첫 번째가 여자의 나이, 외모, 이게 충족이 되고 나서 경제력을 보는 거죠. 경제력 좋은 여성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나는 솔로 여성분들 보면 경제력이 굉장한 여성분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나이가 많을 뿐이지. 그런 여성분들이 결혼정보회사에 많단 말이에요. 그런 여자들이 평범한 남자를 만나겠냐고요. 자기랑 비슷한 남자 아니면 자기보다 학벌 높고 경제력 좋은 남자를 원하는 거죠. 경제력 좋은 여성분들은 결혼정보회사에 굉장히 많아요.
나이가 좀 많을 뿐이지. 근데 이런 여성분들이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이. 그 정도의 경제력을 쌓고 그 정도의 커리어를 쌓으려면 어쩔 수 없이 그 시간을 결혼보다는 커리어를 쌓는데 시간을 썼기 때문에 결혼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 당연한 이유가 되는 건데, 남자들한테는 선택을 못 받는 거지. 남자들도 눈이 높은 게 경제력 있는 여자를 찾을 거면 그냥 경제력 있는 여자만 찾으면 되는데 나이가 어리고 예뻐야 된다, 그리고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충족해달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건 눈이 진짜 높은 거예요. 근데 자기가 또 가진 것도 별로 없어. 근데 이 세 가지를 충족을 해야 된대. 자기는 외모도 별로고 자산도 그렇게 없는데 여자의 외모와 나이 그리고 경제력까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 여자는 얼마나 힘든 존재야. 어려야 되고 예뻐야 되고 자산까지 있어야 돼.
보다는 나이가 제일 중요한 거죠.
나이 먼저 어리고 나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1순위는 나이인 것 같고 2순위가 외모, 3순위가 경제력. 또 남자들은 나이 어리고 외모가 뛰어난데 경제력이 없으면 안 만난다? 삼박자가 딱 맞춰줘야지 만남을 갖는데, 그래서 남자들이 결혼을 못하는 이유 중에 이거인 것 같아요. 근데 여성분들도 자기가 가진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내려놓지 않아요. 서로서로 못 내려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결정사만 찾아다니는 사람들은 결정사만 계속 돌아다녀요. 이젠 제가 봐도 이분이 결정사에서 가망이 없는데도 계속 결정사 찾아다녀요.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국내 결혼정보회사 4곳 이상 다녔는데도 매칭이 안 된다 하면 국제 결혼을 가셔야 돼요. 이젠 결혼정보회사 끊으셔야 돼요. 나는 솔로 20기 나온 거 봤어요? 여성분들 학벌이 후덜덜 하더라고요. 코넬대 졸업에 연세대 졸업에 어마무시한데 여성분들 나이가 좀 많은 것 같거든요. 남성분들도 굉장히 경제력이 좋아요. 소아과 의사 나오셨고 대기업 과장도 나왔고, 이번 편 20기 나오신 분들, 남성분들 결정사 왔으면 지금 나온 나는 솔로의 상대 이성들보다는 조금 더 나으신 분들로 매칭이 가능할 것 같긴 해요. 그건 프로그램이니까 그런 분들로 모집을 한 것 같은데, 결혼정보회사에는 잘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잘난 남성보다는. 이번 20개 나온 여성분들 정도의 커리어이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남성분들도 있긴 하지만 모든 여성분들이 다 좋아하기 때문에 한정적인 거죠. 수요는 많지만 공급이 적다. 나이가 많으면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공급은 많은데 수요가 없죠. 또 욕먹으려나? <laughs> 진짜 매칭해줄 만한 남자가 없겠다 싶을 정도의 스펙을 가지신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굳이 연상을 만나려고 안 해요. 내가 가진 게 있으니까 연하를 만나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내가 재력이 있기 때문에 연예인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린 연하 만나서 결혼하는 여자 연예인들 많잖아요. 결혼정보회사에 있는 잘난 여성분들한테 또 이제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도 예전에 그랬잖아요. 내가 경제력이 있으니까 나보다 경제력 없는 여성분들 만나왔잖아요. 근데 예전에 여성분들이 사회 진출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은 사회 진출하는 여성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또 거기에서 성과를 거둔 여성분들도 많아요. 성과를 거둔 여성분들은 오히려 남성분들이랑 똑같아지는 거죠. 그럼 또 댓글로 그런 노처녀를 누가 만나주겠냐? 이러겠죠?
만나요. 왜냐면 여자가 자산이 있거든. 남자분들도 돈 많은 여자 좋아합니다. 나는 솔로는 여자분들이 스펙 괜찮은 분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의사분들도 나오고, 그리고 코넬대, 구글, 엔지니어도 나오고. 이게 현실 결정사예요. 결정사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능력 좋고 배운 여자를 원한다 하면 결혼정보 회사로 오세요. 네, 결정사는 스펙이 좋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